어, 정부 왜 그래? 마침내 경찰국 만들 결심이라고 제목을 좀 지어봤는데요.
어, 아무래도 경찰 뭐 권한이 비대해져서 뭐 그 견제를 해야 되고 균형을 맞춰야 된다는 것보다는 어, 사실 경찰도 뭐 검찰 개혁 얘기 많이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전 정부에서. 그런데 경찰도 내부 개혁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방금 속보로 떴던 거는 이제 경찰대 관련된 것들도 나왔는데요. 사실 내부의 경찰대 카르텔이 굉장히 공고한 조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공약을 했던 내용 중에는 이제 순경 출신의 경찰들도 자신의 능력과 이제 업무에 따라서 경찰총장까지도 할 수 있는, 경찰, 아, 경찰청장까지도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겠다고 했거든요. 사실 지금까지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순경으로 들어가서 자기가 아무리 뛰어나고 잘해도 경위 이상으로 사실 가기는 어렵다라는 것들이 있었는데, 어, 당장 팔월부터 승진 같은 것들도 바로 이제 도입을 하겠다고 하셨고, 이렇게 해서, 어, 네.
근데 저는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되게 정부가 머리를 잘 썼다라고 약간 좀 생각한 부분이 있는 게 구도를 이상민 대 경찰에서 그 경찰대 대 비경찰대로 지금 틀은 거란 말이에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음. 아, 근데 그렇게 된 것도 사실 이번에, 이번에 서장회의를 한 분들 중에 대다수가 경찰대 출신이었어요.
<laughs> 음.
그러니까 음. 오십육 명, 이제 쉰, 쉰여섯 분들 중에서 이제 마흔 분이 경찰대 출신이었거든요.
경찰 내부에도 분명히 문제점이 많지 않겠습니까? 그걸 개혁해야 된다는 시각에 전 반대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과 이제 경찰 고위급 공무원들에 대한 인사권을 행안부 장관이 가져가고 그 경찰청장들에 대한 그러니까 지휘권을 가져간다. 그러니까 경찰 그런 것들이 과연 그런 경찰 개혁과 어떤 연관이 있느냐. 저는 그냥 인사권을 가져가고 지휘규칙을 만들겠다고 하는 것 자체는 결국에 본인들이 쉽게 다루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검찰, 그 검찰들의 특권 의식이나 좀 검찰 우월주의가 반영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어떤 조직을 개혁하고 할 때에 당연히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고 여러 의견 수렴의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굉장히 거칠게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상민 장관도 그렇고 뭔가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도 그렇고 사실상 친검찰 인사 아니겠습니까? 근데 경찰들이 모여서 의견을 내고 뭐 이 부분이 문제가 있다라고 문제 제기하는 것은 뭐 항명이고 쿠데타고 이렇게 정의를 하면서 그럼 본인들이 그동안 뭐 검사장 회의하고 뭐 사직서 내고 이런 거는 그럼 정당했습니까?
음.
저는 그렇게 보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기본적으로 검찰 출신들의 뭔가 특권의식 이런 부분이 분명히 반영된 게 아닌가. 그러니까 검찰 밑으로 다 이거는 개혁해야 되고, 그리고 경찰이란 조직 역시도 뭔가 민주적인 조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경찰 밑에 두고 봐야 되는 조직, 그러니까 통제 가능해야 되는 조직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이 충분히 들게끔 그만큼 거칠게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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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또 쟁점 중에 하나가 치안 사무 부분이에요.
음.
근데 이제 어제 보도 나왔었는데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이제 대테러 부대인 경찰 특공대 투입 검토, 그 대우재산, 대우조선해양 파업에 그 투입을 검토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걸 또 실무진이 좀 반발해서 무산이 됐다.
음.
근데 용산 참사, 뭐
음.
음, 그렇죠.
쌍용차 파업 이런 걸 거치면서 이렇게 경찰 특공대가 이런 현장에 투입되는 것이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금지가 됐던 건데 이거를 다시 좀 검토하시겠다라고 꺼내든 거 자체가 사실 좀 치안 사무는 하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무엇보다 좀 행안부가 치안 정책을 결정하는데 영향력을 미치려고 하는 것은 아니냐라는 이제 질문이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행안부 장관 사무에 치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의 사무에는 검찰 사무가 명기가 되어 있, 있지만 행안부 장관의 사무에는 치안이 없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법률에 위반된, 위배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왜냐하면 행안부 장관의 역할이 명시적으로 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뛰어넘어서 시행령으로 권한을 어떻게 보면 다른 문으로, 그러니까 정식으로 통과해야 되는 문이 있는데 다른 문을 만들어서 그쪽으로 권력을 넣어주는 거잖아요. 이거는 문제가 확실히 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 위헌의 소지가 있다라는 거는 피해갈 수가 없는 논란이라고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전속결로 지금 국무회의에서 통과를 시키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거는 아, 좀 너무 이, 이 중대한 사안을 두고 너무 거칠게 일을 하고 있는 것도 문제고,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쿠데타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자체도 참 왜 일을 이런 식으로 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음.
네.
저는, 아니, 저는 보면서 좀 윤희근 경찰청장 청문회도 지금 팔월 사일 날 예정이 돼 있는데
음. 네.
음, 음.
이게 참 취임도 전에 이 리더십이 좀 시험에 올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게 저는 조직을 어떻게 장악할 거냐, 또 그러니까 사실 리더라는 게 어쨌든 조직을 이끌고 가야 된다 이런 면에서는 장악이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줄 서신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정권의 줄을 섰고 일선 경찰들의 반발이나 사실 이런 게 나오면 아무리 본인이 정부와 입장이 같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런 분들이 중간에서 중재자 역할을 좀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그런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고 오히려 정부의 의견과 그냥 똑같은 의견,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의견과 똑같은 의견을 내고 있는 것 자체는 본인이 아마 취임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어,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뭐 경찰과 군인, 경찰 조직 그리고 계속 군인 조직도 말씀드리지만 아무래도 상명하복 구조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청장 후보자도 뭐 더는 국민께 우려 끼치지 말라, 이거는 복무규정 위반이다, 감찰하겠다 이렇게 뭐 단호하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던 부분 같고요. 아무래도 뭐 지금 있는 논란을 조금이라도 잠재워 보려고 시도를 하셨던 것 같은데 앞으로 이 반발을 잠재우기가 저는 그렇게 <laughs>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음, 이게 근데 권은희 국민의힘 의원이 이제 처, 국민의힘에서 먼저 탄핵 이야기가 좀 나왔어요.
음. 음.
그러니까 장관 탄핵을 해야, 해야 된다. 민주당 안에서도 여러 가지를 검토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좀 현실적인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인지도 궁금하거든요.
음. 음.
어,
근데 뭐 제가 확인한 바로는 아직 우상호 비대위원장께서는 좀 신중론이시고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근데 다만 해임을 건의할 사유가 쌓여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또 해임 건의와 탄핵은 또 좀
음.
다르죠.
다르니까요. 그래서 어, 사실상 해임 건의는 해임 건의를 할 수는 있어도 그 권한은 또 이제 결정은 또
음, 음.
음.
다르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가장 가-, 결정적인 건 탄핵인데 이거를 이제 민주당 차원에서 무-, 밀어붙이냐 아니냐 이거는 아직은 뭐 당론이다 이렇게는 볼 수 없겠지만은 뭐 서영교 행안위원장, 전 행안위원장이나 뭐 이런 분들께서는 얘기를 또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의원님들 사이에서도 이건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을 거고 제가 봤을 땐 쿠데타 발언 이후에 아마 그런 여론이 좀 더 심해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약간 좀 어지럽긴 했어요. <laughs> 그 며칠 사이에 나오는 말이 뭐 하나회 쿠데타 뭐 이런 이야기들이어가지고.
좀 옛날 사람, 옛날 그 옛날 사람, 옛날 그 옛날에 사고가 좀 멈춰 있다는 느낌을 좀 받아요.
그러니까 메시지가 조금 더 계획적이고 좀 정교하게 접근이 돼야 되는 문제잖아요.
네.
이게 그만큼 예민한 문제이기도 하니까. 그런데 너무 러프하게 막 던지는 느낌은 솔직히 있었어요. 근데 저는 장관 탄핵까지는 가지 아- 않을 것 같고요. 뭐 탄핵이라는 거는 이제 뭐 민주당 입장에서도 그렇고 좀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 정부 초기이기도 하고 해서 어 뭐 앞으로 좀 현명하게 잘 풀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